발 조심해라, 영아. 와, 이 자리 지기네. 설명 좀 들어야 돼.
나가세요. 예. 요 딱 정면에는 15m 전망이 딱 턱 떨어지는 데거든요. 거기서부터 13m. 가깝게는 8, 9m권이고. 요 자리는 요 높은 데 여기서 하면 좋아요. 예, 물이 아마 좌측으로 하든지 마을 쪽으로 들물이 올라갈 거거든요.
오랜만에 또 휴무날 맞춰서 와이프랑 사량도로 돌아왔습니다. 요즘 또 사량도에 고기가 나온다고 해서 직벽 fishing을 타고 이렇게 사량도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하선한 포인트는 정확한 이름은 없습니다. 좌측편에 하도 마을이 보이는 쪽인데 준비해서 오늘도 씨알 좋은 감성돔을 볼 수 있도록 와이프랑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정도만 있으면 동이 틀 거라서 준비를 빨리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시죠? 이거 많이 들어온데 제가 최대한 청소는 하겠지만 100% 청소는 못합니다. 다 달라붙어갖고 이거는 내가 청소를 다, 어우씨, 꾸렁내 올라온다. 아, 솔직히 이렇게 있나? 15m 주고 바닥 긁어야지. 뭐 어쩔 수 없다. 물은 거의 안 가지? 약하게 가지? 얘는 뭐 새벽에 잘 안 문다 하니까. <laughs> 동틀 때가 잘 안 문다. 포인트마다 편차가 심한지 모르겠는데 딱 보기 걸린 것 같구만. 낚싯대도 봐라. 그런 것도 안 보고. 됐다. 자, 다시 던져야 된다. 오랜만에 또 사량도 돌아왔는데 대물 한 마리 해서 달이 금방 밝아옵니다, 여러분. 야, 던져봐야지. 자리가 높아갖고 낚시하기 좋겠네. 나는 뭐 한 15m 주고. 야, 밑밥은 거의 그대로 내려가네. 아, 저 정도 멀리 치야 딱 저기 딱 맞네. 아, 전혀 입질. 미끼 살아 돌아오는데. 아, 이렇게 깊은 데서 맞지? 오다 떨어졌나? 있지? 아, 잡아 말이 없는 건지 생명체가 없는 건지 미끼가 그대로 살아 돌아옵니다. 아, 여러분, 날이 밝았고 해가 지금 뜨고 있습니다. 오늘 사량도 등대랑 하도 밑에 마을 쪽이랑 중간 지점 정도 되는 그런 포인트인데, 오늘 여기서 사용하는 채비 말씀드리고 바로 또 감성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채비와 장비, 낚싯대 1호 줌대를 잡았습니다. 자리가 너무 높아서 연질대는 안 될 것 같고 허리힘이 강한 1호 줌대를 잡았습니다. 릴은 3000번, 원줄 2.5, 목줄 1.75. 현재 사용하는 찌는 헤네스 전자찌 1호, 수중찌 1호, 도래 연결하고 바로 밑에 목줄에 비봉돌 하나 물렸습니다. 목줄 길이를 3m 넣고 바늘은 감성돔 전용 2호. 오늘 사용하는 밑밥과 미끼는 파우더 북서풍 Z 파우더, X 파우더 2개 넣고 밑밥용 크릴 4장, 암맥 10개. 사용하는 미끼는 왔다 감시경단, 크릴 경단, 게경단 2가지 딱 준비했습니다. 다른 건 준비 안하고 오늘은 딱 경단으로만 낚시를 해보려고 경단만 들고 왔습니다. 도착해서 수심 체크하고 몇 번 던져봤는데 현재는 잡어조차 없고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 일단 물이 잘 안 가니까 최대한 장타를 쳐서 앞으로 살살 끌어오는 그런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수심은 14m 주고 하고 있습니다. 14m. 10m 내외권은 여기는 한 8, 9m 나오는데 10m 이상 던지면 뚝 떨어집니다. 13m, 15m 더 이상 멀리 치면 한 15m까지 나오는 그런 포인트라서 한 14m 정도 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정렬되면서 앞으로 오라. 자기 찌인데 거기 있지? 거기 여가 있더라. 그 뒤에도 여가 있고. 크지는 않은데. 아, 속조리는 그래 안 가는 것 같은데, 막. 밑밥 그대로 내려간다, 쟤. 오늘 밑밥 많이 가져왔다. 여기 딱 수중에 있어갖고 거기 될 것 같은데.
오, 땡긴다.
어떻게 나 왔어?
어, 내 줄 너무 많이 풀어놨다.
아, 아쉽다. 뭔가 들어왔네.
열악통.
잡어가 없다가 뭔가가 들어오긴 들어왔네. 자, 뭔가가 저 수중에, 입질 들어온다. 자, 들어갑니다. 자, 땡긴다. 그렇지. 아, 왔다, 왔다, 왔다. 작다, 근데. 와, 아, 빠졌다. 와, 빠지붙다. 고기 들었다, 얘가.
그래, 나도 지금 갑자기 입질이 없다, 입질이 들어왔다.
와, 빠지붙다. 밑밥 많이 들어간 데 있지? 줄을 땡기더라. 그래갖고 챙겼는데 빠지뿐네. 와, 따야. 수심하고 잘 기억해놔라. 다음 달에는 또 저 바로 앞에 보이는 두미도에도 작년에 터트린 그 자리 와이프는 그대로 보수전을 갈 겁니다.
하나가 너무 크게 먹고 가요.
자, 입질. 아, 안 걸린다. 와, 딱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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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감시.
어디라고?
작다, 근데. 오, 벤치다. 우와, 감시 작은 줄 알았더니 벤치다. 우와, 오. <laughs>
갑니다.
와, 25 정도 되는. 야, 이 눈가에 끼기가 안 돼. 사고네. 야, 있어봐, 물을 좀 받아야 되는데.
길게 갔지.
입질 발 앞에서 벤치 들어와 버리네. 아, 뒤쪽에 물이 많이 빠른데 물 딱 죽으면 좋은데. 학공치 졸라 많다. 보이나?
예.
찌 주위에 봐봐봐. 큰 <laughs> 학공치도 졸라 많이 보이는데. 씨야, 졸라 많다.
오.
내려갔다. 왔지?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수심 낮추니까 뭐 벤치 마요.
우와, 야, 이거.
감시야, 이거.
야, 감시다, 이거.
오, 감시인 것 같다.
우와, 야, 감시 왔다.
아따, 멋지다. 아, 왔다, 왔다, 멋지다.
와,
멋지다. 역시 우리 프로네, 프로.
우와, 우와, 야,
멋지. 씨알 좀 좋다, 이것도. 씨알 좋다. 천천히.
우와,
내릴 때 천천히 된다.
어,
릴링은 빨리 하고. 그렇지.
와,
감시다. 와, 따 멋지다. 역시 김프로. 자, 이쪽으로 딱 떼서.
와. 야, 아니다.
에이, 이거 제빵어네. 있어라. 자, 일단 이쪽 앞쪽으로 온나. 내가 위험해서. 됐다. 가만있어. 뭐 감시인 줄 알았으면 제빵어고.
야, 힘 좋더라.
자, 와, 이거 니 뺄 수 있겠나?
벤치랑 완전 다른데, 어?
저 찌개 큰 걸로 몸 딱 잡아보라. 이거 잘라. 힘 박 세다.
어.
나도 감시라고. 난, 자.
와, 난리 났다. 아, 또 정말 좋다, 그래도.
오, 왔지? 땡겼지?
오, 왔다.
왔다, 왔지, 왔지, 왔지? 땡기라. 줄 팽팽하게 하고 땡기라. 오, 땡기는 게 벤치 같은데, 꼭.
와,
맞지? 약간 다르지? 묵직하게 벤치다, 내가 볼 때는.
와, 진짜 힘이 약네.
벤치가 뒤에서 있는다, 이거. 오,
와, 벤치다.
벤치 맞지? 오, 좋네. 벤치가 있다. 벤치 한수. 와이프도 벤치 한수. 형님 왔다. 이야, 축하합니다, 형님. 축하합니다. 안 될 때 밥 먹고 가자, 그래. 자, 안 될 때는 밥 먹고, 밥 먹고. 벤치 두 마리 했으면 돼. 고생했.
아니야, 고기 좀 보자.
바다 보면서 먹으라고? 아니야.
소세지 2개만 줘.
2,000원.
자, 고기 조금 더 줘.
고기 많다.
밥 딱딱하지?
너무 많은데, 지금. 와, 보약이네, 이거.
응, 완전 세다. 야, 숟가락 없나?
이거만.
그럴 뻔했네.
이거 맛있다.
응.
너무 많네, 이거.
맛있는데? 자, 편지 가지 말고, 자.
아,
한 입만 먹어봐라. 시래기, 건시래기 맛 난다.
이거 뭐고, 도대체.
그래?
배추 아이가, 배추. 많이 먹. 오뎅 많이 먹으면 키 안 큰다.
학공치 형님들이 다시 왔네. 감시들이 분명히 들어올 낀데. 자, 요거는 입질이다. 뭔지 몰라도. 잡아라, 잡아. 썸뱅. 와, 물 차다. 야, 감시 있더나? 어? 뭐라고? 두 마리 정도 있다고? 알겠다. 그래, 고맙디. 쏨뱅이가 나오기 시작한다. 잡어가 건드나. 아, 벤치가 뭐고. 우와, 벤치인 것 같은데? 아따, 벤치 또 나오네. 벤치! <laughs> 벤치가 또 한 마리 나와. 우와, 야, 이 벤치가 나오네, 씨. 아야. 아따, 벤치 맞네. 벤치 밭인데, 이거 완전. 후후. 오, 쭉 내려간다. 오, 왔지? 뭔데? 벤치가?
우와, 야, 오, 왔다, 왔다, 왔다.
크나? 벤치가, 감시가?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벤치인 것 같은데. 딱 보면 벤치네. 제발 감시해라.
어,
우와, 뭐고? 벤치. <laughs> 바로 앞에 벤치 많이 온댔지?
뺏기 잡으러 온 거 아니었나?
아닌데.
<laughs> 아니야?
<laughs> 영아, 괜찮다. 자기 두 마리 잡았다, 이거.
세 마리.
뭔 소리 하노?
근데 뺀지 세 마리다.
아, 진짜가? 아, 그러면 지금 총 6마리 있네.
니 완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아, 맞, 이제 3마리째가.
요즘 세 마리째다.
<laughs> 딱 벤치 잡은 위치로 흘려보내네. 기똥차다, 기똥차. 와, 좀, 이거, 벤치 좀 크다. 와, 벤치 좀 크다. <laughs> 우와, 와, 벤치 고기 안 떴다. 와, 우리 뭐 벤치 잡으러 온 거 맞네. 오, 야, 벤치 어쩌노 이거? 눈 아래 바늘 박혀. 눈알 터질 눈알 터질. 아, 다 벤치 너무 찌네. 찌는 다 들어갔다. 맞어?
어.
우와, 크나?
오! 야, 세다!
세나?
와! 야.
오, 박는 게 감시 아이가 알고 보면 또. 오, 벤치다, 벤치, 벤치.
우와!
이야, 찌기네. 와, 벤치 막.
우와! 힘, 우와!
우와, <laughs> 힘 세다 이거. 와, 옆으로 진다.
우와!
와, 우와, 씨.
우와! 사이즈 최고다!
오, 초대 조심해. 오, 오, 졸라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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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힘이!
오, 우와, 대박.
아!
초대 조심하고 좀 줄 풀어주고. 초대 빠진데. 우와.
아!
야, 이거 30급인데. 부럽다. 30 되겠다, 야.
아.
우와, 씨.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 붙어 있었다. 아, 안 되네, 안 돼. 벤치 많이 잡았다, 근데. 아, 따, 씨. 감시 잡기가 이래 어렵나.